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아침이고요. 저 지금 장을 보러 나왔어요. 근데 원래는 집 앞에 있는 작은 수퍼마켓인 메르카도나라는 곳에 자주 가는데 오늘은 좀 큰 마트에 한번 가보려고 카메라도 챙겨가지고 나왔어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우리나라 따지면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그런 큰 하이퍼마트인 까르푸라는 곳이고요. 예전에 한국에서도 있었는데 잠깐, 지금 다시 들어왔나 모르겠네요. 작년에 한 이맘때쯤인가 아니면 여름쯤에 제가 슈퍼마켓에 가가지고 장바구니 물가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그때 보고 나서 이제 물가가 이제 얼만큼 올랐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디든지 다 마찬가지겠지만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계속되는 금리 인상과 어떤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laughs> 과연 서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당연히 분석하진 않을 거고요. 그냥 슈퍼마켓을 구경하면서 스페인의 사람들을 뭐를 먹고 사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Ahorras más que tiempo. Flipas con sus descuentos.
자, 이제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주로 해산물 코너인데요. 제가 진짜 잘 모르는, 그나마 아는 그 문어, 뿔뽀. <laughs> 뿔뽀와 그 다음에 전혀 모르겠지만 뭔가 절인 것 같은 요리들. 약간 안초비 같이 이렇게 염장한 생선류 같아요. 이런 것들. 뭔가 해산물을 좋아하는, 조개류, 굴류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스페인어로도 잘 모르지만 한국말로 설명해줘도 저는 몰라요. 그래서 그냥 이런 코너 자체에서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질 않는데, 그중에서 하나 되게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뭔가 입맛이 전혀 돌지 않는 비주얼을 가진 음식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고서 처음에 너무 기겁을 해가지고 이게 뭘까 하고서 막 찾아봤더니, 이게 알고 보니까 뱀장어 새끼? 아니, 새끼 뱀장어를 그거를 그런 생선육을 갈아가지고 뱀장어를 흉내를 낸 그런 제품이래요. 우리나라 왜 게맛살이 진짜 게살로만 만든 것은 아니듯이 이렇게 모양만 좀 흉내내가지고 만든 그런 가공식품 그런 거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어 가지고 스파게티처럼 이렇게 포크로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맛일지 시도 궁금하지도 않네요. 그리고 여기는 육류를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이쪽부터 닭고기인데 이만큼 굉장히 좀 그래도 큰 섹션이 다 뭐가 있냐면은 이게 pavo라는 게 있어요. Pavo. Pavo가 뭐냐면 저는 처음에는 오리고기가 아닐까 했는데 오리는 아니고 이게 칠면조예요. 칠면조. 닭고기보다 약간 사이즈도 더 크고 가격도 약간 한 1.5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 닭고기보다 킬로그램당. 그리고 이런 거는 이렇게 씻어서 나온 생닭 한 마리인데 엄청 크죠. 이게 보니까 한 거의 2kg 가까이 되는데 한 6.3유로, 그러니까 한 7천 얼마 정도. 그래서 오븐 이런 거는 오븐용에다가 오랫동안 이제 구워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직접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스페인에서 가장 중요한 <laughs> 하몽 섹션입니다. 하몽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걸려 있죠. 보면은 다 가격이 달라요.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다리들은 215유로, 265유로입니다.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이게 그렇게 막 입맛이 당기는 그런 비주얼은 아닌데 이거를 아마 그 채식주의자들, vegetarian들이 오면은 굉장히 불편할 그런 코너예요. 그리고 이제 저런 것들을 얇게 잘라서 다 포장해가지고 파는 것들이 이렇게 저기까지. 그리고 또 저기서부터 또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거는 보니까 지금 그 비계만 따로 이렇게 있는 건데 이런 것도 어딘가에 필요한가 봐요. 그쵸? 이거를 거의 3.3유로를 주고 사가지고 뭐를 하는 걸까 대체? 그리고 여기 이제 제 눈에는 다 비슷비슷하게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초리소밖에 모르는데 이것도 뭐 종류가 어마어마해요. 사실 이거를 사려고 하면은 뭐 어디서부터 시작을 뭐를 봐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초리소라는 게 있고 이건 또 살치촌이라는 건데 저의 눈에는 그냥 비슷해 보이는데 아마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도토리가 그려져 있는 걸 봐서 이 돼지는 도토리를 먹고 자란 돼지. <laughs> 신상 명세서가 적혀 있네요.
이건 대체 뭐야? 와, 이 놀라운 초리소의 세계. 이런 것들도 언젠간 시도를 해봐야 될 텐데 잘 모르겠네. 이걸 도대체 어떻게, 언제, 왜 먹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커피 뭐 이런 음료 코너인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야. 스페인의 국민 음료? 스페인의 많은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먹으면서 자란 그런 어떤 그런 정서를 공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짜자잔, 이거예요. 특히 이 브랜드 꼴라까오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뭐냐면 여기 엄청 많죠? 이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네스퀵이 좀 알려져 있나? 그거 말고 또 핫초콜릿 그거 타먹는 거 뭐지? 예티? 제티? 뭐 이런 거. 그래서 주로 이제 아이들이 많이 마시지만 어른들도 핫초콜릿 하면은 당연히 꼴라까오 타서 마시는 걸로 뭐 차가운 우유, 뜨거운 우유, 아니면 차가운 물, 뜨거운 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대용량 장난 아니죠. 이게 익숙한 건 이 토끼, 이 네스퀵 토끼인데 그 스페인에서도 네스퀵을 좋아하는 사람이랑 콜라까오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눠져 있대요. 그래서 뭐 어떤 게 더 맛있냐 이렇게 약간 논쟁 아닌 논쟁도 되고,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뭘까? 뭐랄까, 버거킹과 맥도날드파? 아니면은 찍먹과 부먹파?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정답이 없지만 서로서로 더 맛있다고 우기는 뭐 그런 게 있대요. 네스퀵파랑 콜라까오파. 아, 이 터보는 또 뭐야? 터보는 탈 때 빨리 타진다는 것 같아요. 그 차가운 우유에도 빨리 녹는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이게 있네요. 이거 역시 핫초콜릿인데 약간 그 콜라까오나 네스퀵이랑 좀 느낌이 다르죠. 왜냐면은 이거는 이렇게 추로스 찍어 먹는 약간 꾸덕진 그런 핫초콜릿이에요. 아마 스페인에서 그 추로스 con chocolate 집에 가시면 웬만하면 다 이 발로르 초콜릿으로 이 초콜릿 만들어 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오래되고 알아주는 브랜드. 이런 거는 바로 이렇게 딱 데워가지고 먹을 수 있게 나왔는데 과연 집에 가서 먹으면 과연 그 사 먹는 거 같은 맛이 날지. 아무래도 안 나겠죠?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가 그 인터내셔널 뭐 식품 섹션인 것 같아요. 별로 굉장히 작은데 거의 홈플러스 수준인데? <laughs> 근데 여기 적혀있네. 여기 한국은 없죠 당연히. 대충 봤는데 진짜 한국 음식은 라면조차도 없는 것 같아요. 어머, 웬일이야. 진짜 라면이 없다니. 라면은 중국 수퍼마켓 같은 데 가서 구입하시는 걸로.
보니까 여기 발로르 초콜릿도 파네요. 당연히. 당연하겠지? 초콜릿 회사인데. 이게 지금 1881년부터 시작됐다고 돼 있는데 보십시오. 자랑스러운 발렌시아 <laughs> 주의 작품이 아니라 상품입니다. 발렌시아 시는 아니고 그 발렌시아 코무니다드라고 그 자치주에 있는 알리칸테라는 도시에서 아마 시작된 기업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발렌시아에 오셔가지고 발렌시아만의 뭔가를 사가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다른 초콜릿보다는 저 발로르 초콜릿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린트, 맥시 이런 거 사지 마시라고요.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게 뭘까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비싼 게 뻥튀기예요. 뻥튀기. 뻥튀기인데, 그죠? 쌀을 튀긴 건데 이런 것도 간식으로 여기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뭐 초콜릿 발라진 것도 있고 화이트 초콜릿이랑 요거트 맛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위에 올려가지고 먹는 거예요. 누가 스페인 아니랄까봐 이것조차도 하몽 맛이 있네. 하몽 이베리코 맛이. <laughs> 그리고 여기가 쌀 섹션이네요. 쌀. 짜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게 integral이라고 되어 있는 게 현미거든요. 현미도 있고 뭐 나름 다양한 종류를 팔고 있습니다. 보시면 크게 두 가지 종류예요. 여기 이게 조금 약간 길쭉한 쌀 largo가 있고, 근데 우리는 그냥 여기에 보시면은 이 redondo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redondo라고 되어 있는 이 동그란 쌀을, 이 동그란 모양의 쌀을 사다가 드시면 한국 사람들은 괜찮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발렌시아 이 지역에서 나온 이 브랜드인데 라파에라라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그 발렌시아가 그 빠에야가 시작된 곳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의 targeting은 뭐냐면 빠에야를 만들기에 제일 좋은 쌀은 바로 이 라파에라 브랜드다라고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완전히 아예 세트를 해가지고 파네. <laughs> 쌀 두 가지 종류랑 해가지고 oh my god, 이 빠에야 팬이랑 같이 해서 파네요. 빠에야 팬. 요리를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러니까 생쌀을 넣어가지고 물을 넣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거기 재료들이랑 같이 이렇게 오랫동안 끓이는 게 빠에야인데 그 어떤 그 국물이랄까 그게 뭐 굉장히 더 맛있게 흡수가 된다고 뭐 이런 홍보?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각종 뭐 케첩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요네즈 이런 소스류들이 다 모여있는 곳인데 여기서 이제 좀 특이한 것은 당연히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 그냥 올리브도 여기 워낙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먹긴 하지만 올리브유는 정말 세계에서 제일 가는 올리브유 생산국이래요.
네, 한국이랑 비교해가지고 엄청 엄청 싸다고 듣긴 했는데 사실 저도 요리할 때 올리브유를 사용하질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요리를 일단 <laughs> 별로 안 해서 <laughs> 올리브유를 가장 뭐가 좋은지, 어디에 어떤 브랜드가 좋은지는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음 에피소드 아니고 먼 미래, 알 수 없는 먼 미래 언젠가 maybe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이 자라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스페인 브랜드가 뭔지 아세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짜자잔, 바로 쭈파춥스! 쭈파춥스예요. 쭈파춥스가 스페인 브랜드인데 여기 코너에는 별로 없네. 코너가 별로 크지가 않아요. 딱 두 줄? Oh my god. 여기 보시면은 물론 사탕은 아니지만 젤리긴 하지만 하리보가 이렇게 엄청 많고, 그리고 이렇게 하리보 이렇게 단독 코너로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쭈파춥스 왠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아쉬운 게 맛을 선택할 수가 없어. 이거 다 이렇게 섞여서 들어있는 것들 뿐이라서 저희 아들이 좋아하는 게 콜라 맛인데 콜라 맛만 살 수가 없네요. 그래도 여러분, 스페인에 왔으면 하리보 사지 말고 추파춥스를 사시라. 한국에 없는 것들 뭐 이런 거. 이거 추파춥스였구나. 얼마 전에 저희 아들이 이거 먹어봤는데 이게 피리예요. 피리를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신경을 긁는 소리라서 아마 애들 <laughs> 선물로는 딱이고, 이런 거는 이 안에 껌 들어있는 거다. 오, 이런 거는 예쁘겠다. 이제 슬슬 주류 코너 시작하는 것 같은데 여기 한번 특이한 거 한번 볼까요? 짠. 우유팩 같은 포도주입니다. 이거는 백포도주, 화이트 와인인데 과연 어떤 맛일지, 이렇게 <laughs> 아기들 음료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어머, 뭐야, 빨대 꼽아 마시는 거야? 헉, 이거 완전 저한테 딱인데? 못 마시는 저한테는 이게 딱인데요. 자, 주류 코너. 여기는 무알콜 맥주만 따로 모아놓은 것 같다. 무알콜 맥주만 따로 있고, 하하하하, 여기서부터 여기가 다 주류 코너. 자, 하이네켄 한 잔 어떠십니까? 여기 완전히 이런 저그도 파는구나. 하지만 스페인 오셨으면 하이네켄 드시지 마시라. 하이네켄 말고 여기서 많이 팔리는 암스텔도 말고 이런 거 드셔보세요. 크루즈캄포 아니면 산미겔. 암스텔은 여기 굉장히 스페인에서 많이 팔리긴 하는데 이거는 사실 네덜란드 브랜드죠. 그리고 이 마오 맥주도 굉장히 많이 팔리는데 이것도 스페인 거 마오.
자, 그리고 또 스페인에서 유명한 에스트레야 갈리시아 맥주입니다. 아니면 엘 아길라라는 맥주도 있고요. 그리고 하하하하, 발렌시아에 오셨으면 뚜리아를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짜잔, 뚜리아. 사실 제가 다 마셔봤는데 너무너무 스페인 맥주가 확실히 맛있다, 그런 이유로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일단 스페인에 오셨으면은 이왕이면 스페인 맥주를 한번 맛보시라, 이런 뜻이었습니다. 가격은 너무너무너무 싸죠. 예를 들어서 딱 이 사이즈가 저희 우리나라 편의점에서 파는 수입 맥주 4개 10,000원 그 사이즈잖아요. 근데 지금 세일해가지고 원래는 1유로 정도였는데 지금 세일해가지고 <laughs> 1유로도 안 하는 1,000원 정도 하는 그런 클래스. 보니까 이거는 이게 이제 500짜리고 이게 아마 250, 아니 이게 한 300 정도 되나? 근데 저한테 딱 맞는 사이즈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레스비 커피 사이즈. 저는 이거면은 딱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긴 약간 소량 그런 수제 맥주 느낌으로 파는 것인데, 벨기에 맥주도 있고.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쁜 귀여운 돼지 맥주네. <laughs> 바르셀로나에서 나온 수제 맥주래요. 궁금하다. 이것도 왠지 아저씨가 너무 근사해가지고 먹어보고 싶은데, 아니 마셔보고 싶은데, <laughs> 마드리드에서 나온 수제 맥주. 그리고 요런 거는 발렌시아에서 만든 수제 맥주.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 네, 가격은 아무래도 좀 더 비싸죠. 한 병에 지금 1.5유로. 그리고 이런 것도 처음 들어보는데 이것도 역시 발렌시아에서 나온 수제 맥주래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류, 다른 주류, 양주류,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양주류 코너인데, 그리고 이쪽에는 양주류랑 와인이 좀 있고, 제가 여기 얼핏 보고서 그냥 와인 코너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그냥 까바만 있고, 이렇게 <laughs> 돌아왔더니 여기 있었어요. 와인 코너는 바로 여기시다. 이것이다. 또 올리브 하몽도 그렇지만 또 스페인이 또 와인 생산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또 아마 스페인의 여러 지역을 여행하시면은 그 지역에서 난 와인을 도장 깨기 식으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못 해봤지만 아무튼 발렌시아 지방에서도 생산되는 와인이 어디 있을 거예요. 여기 있네요. 짜잔, 이 발렌시아 깃발이 붙어 있는 게 다 발렌시아. 바닥에 써 있죠?
제가 들어본 건 사실 이런 리오하 지방에서 나온 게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발렌시아는 어떨지 모르겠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그 시장 구경 가가지고 마셨던 아구아 데 발렌시아 여기 이렇게 파는구나. 와, 그 시장에서는 한 병에 한 8.5유로 이렇게 팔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역시 싸다. 와. 그리고 이제 여기 야채 과일 코너인데 뭐 스페인은 워낙 그 유럽의 뒷마당, 유럽의 채소밭이라고 부를 정도니까 굉장히 종류 많고 뭐 신선하고 엄청 싸고 그렇죠. 이것 좀 보십시오. 스페인산 딸기가 500g에 지금 한 천 몇백 원? 근데 더군다나 이렇게 <laughs> 미키마우스도 있고 엘사도 있고 와우. 여기 토이스토리도 있어요. 하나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한국처럼 달콤하진 않아요, 딸기가. 한국에서 먹었던 딸기가 더 맛있긴 한 것 같아. 네, 이렇게 여기저기 좀 특이한 거 구경하고 또 TMI를 또 마구마구 방출하다 보니까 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점심시간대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저도 얼른 사가지고 줄을 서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adiós.